재미삼아 지게차에 훌쩍 올라타기 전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 작업장에서 쓰는 장비는 장난감이 아닙니다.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있어요. 산업안전보건규칙 백칠십오 조는 간단합니다. 지게차, 로더, 트럭 같은 차량은 오직 본연의 용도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즉, 물건을 옮기고 운반하는 데만 써야 한다는 거죠. 잠깐 어디 가려고 타거나 지름길로 가려고 하거나 사람을 들어 올리는 데 사용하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장비를 잘못 사용하면 사고가 나고 다치거나 심지어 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한 가지 예외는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안전하다고 하고 아무도 위험에 처하지 않는다고 판단될 때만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경우에는 반드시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이런 규칙들은 단순히 서류상의 절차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동료들, 그리고 여러분의 일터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약속입니다. 그러니 다음부터는 한 번 더 생각하세요. 모든 장비를 올바른 방법으로 항상 그렇게 사용해 주세요.